아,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음, 여기다 이제 content를 한번 줘볼 겁니다. 자, 여기 있는 메인 부분에다가는 저는 뭐 한 백 글자 정도, 백 단어 정도를 넣어줬어요. 자, 그리고 내비, 내부 부분에는 제가 ul 밑에 li 밑에 뭐 아이템 그리고 뒤에 숫자를 붙여서 이런 거를 뭐 한 세 개 정도? 뭐 열 개 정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음, 숫자가 안 붙었네요. 뭐 그건 상관없죠. 자, 그리고 여기 aside 부분에는 저는 뭐 한 이십 단어 정도로 된 문자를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되는데 음, 모름지기 holy grail layout이라고 한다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면이 얘가 커졌을 때, 중간에 있는 애가 커졌을 때 왼쪽과 오른쪽은 뭔가 좀 여기 있는 이만큼의 여백이 생긴단 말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여기다 테두리를 쭉 긋게 된다고 하면 결국에는 메인의 왼쪽이나 또는 내부의 오른쪽에 긋게 될 건데, 여러분이 테두리를 어느 쪽에 긋느냐에 따라서 테두리가 잘릴 수도 있다는 거죠. 예, 만약에 메인의 왼쪽에 그렸는데 메인이 짧아지면 그럼 테두리 없는 구간이 생길 거라는 거죠. 자, 이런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뭐냐면, 요거 뭐 제가 보고 한 건 아니고, 자, 여기에다가 어, list apart 맞나요? <laughs> 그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그 사이트 있죠? 그 사이트에 있는 어, 그거 보고 한 거예요, 저도. 제가, 제가 한 거 하나도 없어요, 여기서. 예. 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content 밑에 있는 태그들 있죠? 여기 있는 main, nav, aside 그 content 밑에 있는 삼 인방에게 일단은 패딩 값을 줍니다. 그리고 패딩의 아래쪽을 예를 들면 이십 픽셀을 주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내려오죠. 동시에 margin bottom을 음, 이십오 픽셀 똑같이 주게 되면, 예, 아니지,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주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 공을 하나 더 붙여볼게요. 그리고 얘도 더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 공을 하나 더 붙이면 이렇게 되죠. 어때요?
어, 만약에 margin, margin bottom이 없으면 보시는 것처럼 이런, 이런 모양이 돼버립니다. 예. 그런데 margin bottom을 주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마진이, margin bottom에 의해서 이 아래쪽에 있는 이만큼의 여백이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촥 올라오는 효과가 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뭘 하면 되냐면, 자, 지금 nav, main, aside가 화면 바깥쪽으로 튕겨나가 버렸어요. 이 상황에서 그 이 세 개의 삼인방을 감싸고 있는 클래스가 content인 element의 element 입장에서는 어떻게 된 거냐면 저 삼인방이 그 element의 크기를 벗어나 버린 거라는 거죠. 아, 이거 참 어려운 말인데. 자, 그러면 어, 뭐, 어떤 효과를 쓰면 되냐면 overflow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overflow는 visible이에요. 즉, content의 여기 있는 요 클래스가 content인 content element의 내부에 있는 content들이 걔보다 커지면 화면에 보인다는 뜻입니다. 근데 요거를 hidden으로 해버리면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 보이지 않게 돼요. 그럼 어떤 모습이 되나요? 이런 모습이 돼요. 아, hidden 쓰라고, <laughs> hidden이라고 하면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습이 된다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는 우리가 여기 있는 아이템의 값을 카피해서 더 늘려서 마진보다 얘가 더 많아지면 어때요? 자동으로 아이템의 값이, 아이템의 크기가 커지면서 거기에 따라서 content의 크기도 따라서 커지니까 이런 모습이 된다는 것이죠. 좋죠. 바로 요것이 이제 우리가 세 개의 삼 단을 항상 같은 크기로 유지하는 테크닉입니다. 자, 그런데 좀 보완해야 될 문제가 몇 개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화면이 어느 일정 수준보다 작아졌을 때 레이아웃이 완전히 깨져버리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깨지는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를 보기 위해서 검사를 한 다음에 여기를 보면 현재 화면의 크기를 보여줘요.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육백, 육백까지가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body 태그, body? 뭐 body에다 할 필요는 없겠네요. 점 컨테이너에 min width 값을 육백 픽셀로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우리의 그 요 레이아웃은 육백 픽셀보다 클 때는 유동적인데 육백 픽셀보다 작아지면 더 이상 작아지지 않기 때문에 레이아웃이 깨지는 최악의 상태는 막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레이아웃을 만드는 기본적인 방법 살펴봤습니다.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근데 조금 아쉽죠? 우리 이 반응형 디자인을 적용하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또 챙겨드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